Да. Не идет, да? Чуть-чуть похоже на мальчика. Чуть-чуть. Но мне нравится. Я уже скажу. Тебе повезло, что у меня хорошее настроение, и мне нравится. Саджин. Йоги, лаунджи. О, Сатин. Йоги, лаунджи. Да, Конечно, могу. Там нету преподавателя, просто снимают место. Но мы тоже снимем, да, сегодня? <laughs> йога -тан. Можно сказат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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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bien 틱거요좀 p a y m e 어 하면 원하시는 방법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 온 선수들이 있어서 아. 여기 골라서 여기. 우와 여기 이제 필요한 거는 여기서 쓰시면 되고 여기는 탈의실 확실히 <laughs> 좀 와. 도저 몸 지나치니마? 다, 다 나가주세요. 나가세요. 나그 오야 다녀 눈 부시면 안 되지. <웃음> <웃음> 아 깜짝 놀랐네. чай, может, чай. Я можно, без плана, нет, можно. <laughs> <laughs> 어? 이거 먹어도 되죠? 아 어, 그럼 아예 손님들 드시라고 요샌 밥 먹으러 어요응뭐 먹으시나? 집에서 먹으러 왔어요 15분 기 기대하지 마세요 진짜 뻣뻣해 나무 같아 지금 공하고 있어요 이렇게만 해도 스트레칭 많이 느끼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너무 힘들다면 한손한손 한손 따로 하셔도 아, 좋아요. 여주관님들은 <laughs> 이렇로 아. 왔다 갔다 해봅니다. 엄마 엄마. 우리하지 말고 가볍게 해주세요. 가볍게 어떻게 이렇게? 나 뜨게 해줘. 나 뜨게 뜨게. 상체 다리 모양 그대로 유지한 채 엉덩이를 힘로 이른들에 있는 온도표로 다운동 면이른쪽에 있는 온도표또오른쪽등 스트레칭 표를 오른쪽에 있는 온도표를 올리시면 오다쪽에 있는 온도표리시면오른쪽 있는 지확인합니리숨마시며 척추 길게 있는 다가내쉬면오 상체 숙입니다. 오른 엉덩이 살짝 뒤로 얼굴과 어깨 손목 긴장 모두 내려놓고 골반 스트레칭에 집중합니다. 오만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오, 오. 왼발을 세우고 올라옵니다. 비둘기 자세. 왼발 오른쪽으로 옮기고 정강이 강강해. 오른쪽 허벅지 안쪽으로 말려 키덜레어 장전요. 엉덩이 발끝으로 내려 차일드 포즈. 여기서 잠시. 아입자어요니다니다 <laughs> 어깨는 뒤와 멀어져요. 엉덩이 근육 힘 풀어주세요. 오호. 간헐적 긴장감은 있을 수 있지만 찌릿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laughs> 손 앞으로 더 옮기거나. я покажу то что все все самое все могут я не могу серьезно все даже ты можешь ты никогда смотри ты можешь сесть так но не держать руки я не могу мне нужно держаться потому что Видишь, я не могу просто. Я не могу, у меня не получается. Она говорит, вот садитесь так и опускайтесь, понял? Mm -hmm. Но ну, это все. <laughs> это все. все? Это максимум. Я даже не могу сесть, не держаться, видишь? Это мой максимум. <laughs> видишь, смотри. Больше не можешь? Я не ну, могу. Ну так даже... садись просто. Я не могу сесть. Я как дерево. Я как дерево. Помоги мне. Тяни меня. Я поднимаюсь. Ты летишь? Мне тоже... А да, так, понимаешь? Ну, это мой максимум. А ты что будешь пить? Что пить? Мы будем пить? Да. А что будете пить? Вы будете пить пиво? Mm, наверное, пиво. Тогда я сроки. Короче, просто пить. Если пить, то да. Я думаю, он же курицу. 아니 거긴 사무실이고. 와. 아, 넛라요가 <laughs> 어. 어. <laughs> 어. 근데 할줄 알아? 어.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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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아니, 가게 없어? 망했다. 국물만 쭈르륵 나오는 거야. 오예 이빨 가위 여기 있어. 오 예시 예시. 어다 붙이마. 다 붙이마. 어 오케이 오케이. 혹시나. 어, <laughs> 어 이게 넘칠, 넘칠 수도 있습니다. 넘칠 수도 있으니까. <웃음> <웃음> 어 여기 소맥한잔 <소매> 먹을까? 소 어이구. 조심히하세요. 어좀야 맥주 주세요. 네. 준비된 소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굿. 와. 아이고. 아이고. 지이고아아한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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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을고 아이고. 아이고. 아아아 뭐 먹었어? 예. 아, 우린 여기 두고 먹어라. 음. <laughs> 아, 그럼, 목이 맛있는 거. 또 여기 목킬러. <laughs> <사업하는> 아, <게 웃음> <아니? 웃음> 할 거였네. <laughs> 음? 목이 맛있는 거가 든조금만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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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 괜찮지? 어, 맛있네. 맛있어요. <laughs> 근트안 <laughs> <laughs> 왔어? 왔었는데잘나 어, 음. 물도 음, 안 먹어. 아 안주로 하고? 아 이거의 맛을 느끼고 나서 안주를 <laughs> 먹었을 때그 느낌을 <laughs> 좋아하는 거지. <laughs> 우리나라에서 워터 이렇게 먹어요. 그 뭐지? 그, 음료수보다 그냥 음. 그 안주로 그냥? 네. 음, 음 그래 그렇게 먹어야 나는 그런 게 좋더라고. 음, 아 근데 뭔가 그게 느낌이 좋은 게 그렇게 도 먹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약간 소주 맛이 있는데 씹다 보면 그게 슥 없어지잖아. 음. 아 그런데 가면 그한번 쓰고 버리는 냄비 되게 아, 네. 얇은 거 있거든 네. 세트로 된게 근데 여기 마트에 없는 거야 그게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laughs> 이거 약간 뭔가 또 치킨 먹으면 살짝 느끼한 거를 이걸로 좀 잡아줘야 되는데 <laughs> 뭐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태원에 갈 일이 없으니까 치, 치킨 잘 드세요 <웃음> <웃음> 아 아니, 너도 계속 열심히 먹다가 뼈만 남었어 여기 조금 부끄럽네 튀김옷이 조금 남아 있어서 <laughs> <laughs> 여긴 골수까지 와 근데 나나 진짜 깔끔하게 먹는다 <laughs> 제가 그 고기 안에 있는 거 너무 좋아해요 아, 골수 좋아해 골수, 골수, 골수. 아 나도 먹아아 먹으면 이렇게 아 이렇게 아 하나네 하나하나 너무 좋아해서 목 좋아해요 <laughs> 오케이 오늘은 내가 목 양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거절하면 안돼 어. 너무 행복해 뭐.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 둘이 내려가서 삼백 포기 하고 오, 왔다고. 아 이거 뭐. 아 힘들지. 어. 그거 하루면 끝나기는 하지. 아니요 이틀을 아, 그... 했어요. <laughs> <진짜>? 배추도 또 <laughs> 뽑았잖아요. 아어 얘네 밭에서 그걸 해가지고 하니까 네. 그것도 절여야지. 어, 어. 네양파아 어, 무도 또 뽑고. 야, 그 양파도 양파도 양파도. 아 양파는 안 양파는 힘. 음, 야 우리 닭발 먹을 때 이렇게 먹는데 ㅋ ㅋ ㅋ ㅋ ㅋ ㅋ ㅋ ㅋ 원 척추 이거 단먹이 <다> 야 아유 <laughs> 귀여아 근데 너무 알뜰하게 잘 먹는다 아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보면 너무 <laughs> 좋아할 스타일이야 <laughs> 아 근데 닭이 제일 맛있대 닭이 음 근데 우크라이나에서 이런 스타일이 없어요 아 이런 양념 같은 거 이거 그래. 있는데 응 어. 있어서 아마 안 먹어요 음. 이거 너무.. 음. 와 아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네. 묻혀서 하는 건 없구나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아 근데 이거 그 뼈가 있잖아 네. 근데 원래 고기는 뼈에 붙은 고기가 제일 맛있는 거거든 네. 닭이든 돼지든 소든 뼈에 붙은 고기가 제일 맛있어 부러질 줄 알았는데 안 부러지지 뭐 그냥 그렇게 잘라서 좀 해봤어요 치즈 넣은 거 맛있다 아 그래? 찐해. 마어려 먹어. 시다 오케이. 손님이 잘나오시고 어. 진짜물이 <laughs> 어 엄청 뜨 아, 그럼 맛은 있지. 맛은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훨씬 맛있을 수 있어요. 아, 난. 아, 그렇게까지. 아, 뭐 아이 뭐 그렇게 너무 그러지 마라. 아, 뭐지? 따님 낚시 좋아하거든. 아, 그래? 네. 낚시 엄청 좋아해. 아, 또 낚시 또나좀금 그냥. 선생님 알려주세요. 제일 좋은 게 5월에서, 음. 5월에서 7월 사이 음. 그 때가 배타기에는 너무 좋아 아, 배낚시는이 딸의 꿈이야 아 그래? 아, 아 그러면 우리 저기 삼척 한번 가자 그래. 응. 근데 이렇게 있는면편 그렇지 <laughs> 아... 오케이 이거 가져가 <웃음> 아, <웃음> 아 가져가 가져스타 <laughs> Я завернула на сегодня. Я... Сейчас буду есть. Я хочу подогреть. Сюн это самое вкусное. Юн, это не все, там еще пока. Смотри. Ты думаешь, это все просто так? Я очень... очень старалась. Подожди, я приду, поем. <laughs> Мама хотела выбрать Нет, нет, Окей, на тумбе Блин, холодно

I okay.